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. <laughs> 예. 어. 아이고. <laughs> 아이, 창피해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예. 아, 그래도 구정 지나서 좀 만나는 거.
우리 교우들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십시오.
어, 용인동 성당 교우. 예.
<laughs>
자, 제천님도.
그게 만 원 아니야?
너, 너 중학교 들어가지? 자, 이거. 다음 주까지 써서 내는 거야.
<laughs> 올라갑니다. 오징어 올려.
예비 청년을 위한 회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겨울바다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김하신 목사입니다. 에, 비롯한 그 제가 이렇게 중책을 맡다 보니까 참 어리둥절하고.
이 지역, 그러니까 현재는 신지역의 우리 부회장을 이영기 부회장입니다.
네, 삼 지역 여성부회장을 맡고 있는 최정숙 엘리사벳입니다. 네, 사 지역의 여성 부회장을 맡고 있는 김, 김에리사베트입니다.
오늘 사 지역 어,
그리고 구역 조정이나 구역의 신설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시면 안 돼요. 그거는 좀 상의를 하시고. 아셨죠? 네. 마음대로 하시면 지구당하시는
아까 신부님이 얘기를 하셨지만 저희가 그 올 년도 그 사목도 달라지는 것이요. 구역장님들하고 부회장님들이 하실 일들이 굉장히 중요해요.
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너희 중 모두에게 공복하소서.
식사 좀 기도하겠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사랑의 성주님, 은혜로 내려주신 음식과 이 식탁에 같이 한 저희 모두에게 행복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
잘 먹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발전을 위하여!
없잖아요. 뭐야 진짜.
잠깐만요, 잠깐만. 보리차를 갖고 보리차.
이거 뭐예요?
울지 말고.
있습니다. 여기 보시고. 이. <laughs> 그리고 또 우리 며느리. 오, 아니야.
이쁜 며느리.
아니 왜 이렇게 못생겨요?
아, 여기. 아, 여기, 아니, 아니, 저, 짠 거. 아, 여기, 잘라. 안 잘라. 아니, 한 말씀 하세요. 예. 이, 이, 이럴 때 한 말씀 하세요. 뭐 따로 인터뷰는 못 하니까. <laughs> 아, 부끄러워 또 다시요. <laughs>
여기서 이쪽을 찍으셔야지.
아, 인사하시고.
아, 인사는 네.
<laughs>
뭐 이게
아, 찍어주시다 이리 저래. 아유.
아니 이거는 숙여도 방송이 안 나가요. 아니 여기 사진관을 잘 받아가지고.
아, 그래요. 회장님 보시죠?
아니 우리는
그래서 반찬 먹으라고
아.
같이